2025년 을사년의 기운이 점차 무르익어가는 9월. 을유월이 시작되며 하늘과 땅의 기운이 크게 움직이기 시작합니다. 이 시기엔 귀인의 도움으로 막힌 운이 뚫리고 뜻하지 않게 들어오는 재물운이 활짝 열릴 수 있는 특별한 때인데요. 바로 이 을유월, 귀인이 곧 돈으로 바뀌는 신비로운 흐름이 찾아오는 시기입니다. 인맥이 곧 기회가 되고 좋은 사람 하나가 인생의 지도를 새롭게 바꿔줄 수 있는 강력한 운이. 돈은 띠가 있다고 하니 이건 그냥 지나치면 안 되겠죠? 영상 시작 전에 댓글로 한마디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 좋은 기운. 이 짧은 문장이지만 진심을 담아 남기면 더 큰 행운이 여러분께 찾아올 거예요. 또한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의 운을 더욱 빛나게 해주는 응원의 표시입니다. 과연 2025년 9월의 대운을 타고 날아오를 주인공은 어떤 띠일까요? 첫 번째 주인공 띠 소띠. 2025년 9월 소띠에게 찾아오는 귀인은 단순한 조언자가 아닙니다. 현실적인 도움을 주는 사람, 즉 돈이 되는 사람입니다. 이 시기 소띠는 직장이나 사업에서 누군가의 강력한 추천이나 지원을 받아 새로운 자리를 얻거나 오래된 문제 해결의 실마리를 찾게 됩니다. 특히 61세, 49세 소띠라면 금전적인 고민이 술술 풀릴 수 있는 대운의 문이 열려요. 기회가 오면 망설이지 마세요. 이 시기 귀인은 겉으로 티가 나지 않지만 여러분이 내뱉는 말 한마디, 행동 하나에 반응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주인공 띠 뱀띠. 을사년, 을유월 음력의 에너지가 강하게 작용하는 이 시기, 뱀띠는 자신이 주도하는 흐름에서 벗어나 타인의 도움으로 커다란 변화를 겪게 됩니다. 오랜 시간 묵혀두었던 재능이나 아이디어 또는 추진하려다 미뤄두었던 계획이 누군가의 손에 의해 다시 살아날 수 있습니다. 특히 1977년생, 1965년생 뱀띠는 사람의 말 속에서 돈의 기회를 찾아야 해요. 이때 귀인의 말은 평범하게 들릴 수 있지만 그 속에 결정적 힌트가 숨어 있습니다. 조용한 관찰력, 그리고 빠른 실행. 이게 9월 뱀띠의 성공 키워드입니다. 세 번째 주인공 띠 돼지띠. 그동안 운이 좀처럼 풀리지 않았던 돼지띠 여러분, 9월은 단연코 전환점이 될 시기입니다. 특히 인복이 재물운으로 연결되는 독특한 흐름이 작용하면서 사람을 통해 들어오는 돈이 많아질 수 있어요. 지인 소개로 좋은 투자처를 만나거나 뜻밖의 제안이 큰 수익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돼지띠는 특히 35세 이하 또는 59세 이상에게 강한 기운이 들어오는데요. 말 한마디에 복이 깃들 수 있으니 사람들과의 대화에 늘 진심을 담으세요. 2025년 9월은 단순한 한 달이 아닙니다. 바로 귀인이 돈으로 바뀌는 그야말로 대운의 시작점이 될 수 있는 시기죠.